가톨릭 교회 교리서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음, 현재 교황님이신 베네딕토 십육 세께서 신앙교리성 장관일 때 이 가톨릭 교회 교리서 편찬을 의뢰해가지고 전 세계 주교님들께 편지를 발송하고 또 회의도 하고 편집해서 수정해가지고 다시 보내고 해가지고 칠 년간에 걸쳐서 작업을 했어요. 칠 년간에 걸쳐 작업을 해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공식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만든 책이에요, 이 책이. 아주 이천 년 가톨릭 교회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작업이었습니다. 이제까지 교-, 모든 교리를 총정리해서 집대성한 교리책이에요. 저희 신학교에서는 신학을 육 년간 배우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종합시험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일 학년 때부터 이제 신학, 철학 다 배우는데 이제 마지막 이 종합시험을 패스를 해야지만이 신부가 될 수 있어요. 이 마지막 종합시험을 이걸로 봅니다. 이제 이 결론이에요. 신학과 철학, 이게 종합이에요. 이게 마지막 종합시험을 결국은 이걸로 봅니다. 이걸로 결국은 이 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교리책이. 주교님도 주교님이시지만 이 책의 내용을 거슬러서 가르칠 수 없어요. 신부님들도 아무리 똑똑해도 이 책의 내용을 거슬러서 가르칠 수 없어요. 신부님들도 아주 그 이거는 성서의 종합이면서 이천 년 가톨릭 교리를 종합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그래서 이 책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아주. 근데 이 책을, 어, 그대로 엑기스만 그대로 다시 정리한 책이에요. 이거는 이 책을 아무런 어떤 삭, 첨가 없이 제 개인적인 생각 없이 그냥 그대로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항목들은 여기에 보면 뭐 삼백삼십오 항, 삼백삼십육 항 이런 항목들은 바로 이 가톨릭 교회 교리서의 항목입니다. 어. 그래서 아주 제 개인적으로, 음, 이 책에 대해서 자부심이 큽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어, 그 옛날 교리 문답, 어, 그 문답하고 상해 천주교 요리 상중하곤 그 책을, 음, 편집해서 여기에 끼워 넣습니다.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아주 아주 좋은 교재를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그 뒤에는, 어, 부록편에는 그 개신교 신자들에 대한 답, 예를 들면 개신교 신자들은 끊임없이 가톨릭 교회는 우상숭배한다 라는 말을 합니다. 성모 마리아에 대해서 우상숭배한다. 또 왜 면죄부를 들어서 돈을 주고 어떻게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느냐. 또한 신부도 사람인데 어떻게 사람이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느냐. 이런 문제, 그런 거에 대해서 뒤에 아주 자세하게 하나 더 첨가하자면, 분명히 성모님은 결혼했다. 왜? 그 증거로 성서 구절 보면 예수님의 형제들이 나오지 않느냐 라고 또 그거를 들고 나와가지고 성모님은 예수님은 날 때까지만 동정녀지 예수님은 낳고 나서는 동정녀가 아니다 라는 주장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성서적인 근거를 제시하면서 자세하게 설명했어요. 간단하게만 설명하자면 어, 이스라엘에서 이에서는 친형제, 뭐 친동생 이런 표현을 쓰지 않았어요. 뭐 친동생이든 사촌동생이든 무조건 뭐 사돈의 팔촌이든 형제라는 단어로 다 통일을 했었어요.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 언어의 습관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조카 롯한테 조카야 하지 않습니다. 형제라고 부릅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언어의 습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형제들이라는 단어가 친동생이라는 어떤 증거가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그 구약성서 예를 들어가지고 부록편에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록편만 자세히 읽어도 개신교 신자들에게 아주 자세히 설득력 있게 설명해 줄 수 있게 해놨어요. 부록편에. 그래서 아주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아주 좋은 교재로 신자 재교리를 지금 우리는 공부하는 것입니다.